시상자분들과 또 멋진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무대를 빛내주실 시상자분 홍현희님, 홍윤화님, 김현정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제 연예대상 신인상을 수상해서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은 우리 홍현희님, 반전 매력이 넘치는 개그우먼이자 탄탄한 연기력에 노래도 잘하는 뮤지컬에도 도전하고 싶은 홍윤화님. 야, 홍현희님 시작부터 예, 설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현정 작가님, 네, 일단 무대 왼쪽으로 작가님들, 기자님들 향해서 시선을 주십시오. 네, 가운데 보시고, 네. 역시 여유가 넘치시죠. 자, 오른쪽 한번 가겠습니다. 자, 맨 끝에 있는 우리 홍현희님, 네, 먼저 마이크 한번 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참 좋은 상 받으셨어요.
아, 네.
네, 빛날 활약 보이셨고, 네.
아, 너무 어제 여기서 연예대상 신인상 받아가지고 오늘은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축하드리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배우분들입니다. 어제 만났던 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분들인데요.
아니 사실 대기실 분위기 자체가 달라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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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제는 굉장히 왁자지껄 굉장히 정신없었는데 아무도 안 오신 줄 알았어요.
맞아요.
너무 조용해가지고 그래서 그 정도로 좀 다르구나 약간 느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도 오늘은 좀 배우 느낌으로 차분하게 예, 네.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윤화님, 네. 야, 오늘 뭐 정말 매력적인 뭐 미모에 뭐 실력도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오늘 또 시상자로 나오셨는데요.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아유, 네, 너무 너무 영광이고요.
네, 소감 들어보죠.
저희가 좀 이렇게 컨셉을 한번 정해봤어요. 예, 저희 뭐 많은 분들이 뭐 흑과 백 아니냐 하는데 저희 컨셉은 이제 김과 밥에서 김밥 컨셉으로 해서 예, 저희가 이렇게 네, 가운데님 속 역할을 하셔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예, 네, 조화를 이렇게 이뤄봤는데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작가님이 가운데로 들어가셔야 되겠네요. 아주 빛나는 뭐 치즈라든지, 네, 속으로 아주 조화가 기가 막힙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너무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네, 김현정 작가님 만나보죠. 예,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를 수 있습니다만 포브스가 선정한 영향력 있는 30세 이하 30인에 선정된 최초의 동양 화가입니다. 그리고 무대 뒤쪽 백드롭에 이 모든 작품도 우리 김현정 작가가 직접 제가 들고 있는 큐카드의 로고 여러 가지가 모든 저 작가님 통해서 생겨났습니다.
네.
특별한 연기 대상과 인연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네,
이번에 연기대상이 늘 사실 모든 방송들의 꽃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조금 독특하게 해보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아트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브릿지 영상 같은 거를 다 한국화, 전통 한국화 기법으로 그린 거를 이제 움직이는 영상으로 만들게 됐거든요. 또 여기에 있는 작업들도 다 제 그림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아주 오늘 뭐 연기 대상의 품격을 높여주셨던 우리 김현정 작가님 함께 만나봤고요. 세 명의 시상자들로 인해서 오늘 더 프로그램이 더 빛이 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감사드리고요. 네, 왼쪽으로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만나볼 팀을 소개합니다. 명랑, 쾌활, 로맨틱.